돈은 힘이죠. 최고의 권력입니다. 언제나 권력과 돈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김삿갓. 모두가 환영하네. 살 사람 죽을 사람도 살리기도 하네. 여기 사기 화식열전에 상대의 10배면 헐뜯고 10배 정도면 이제 질투가 배 아파서 막 욕하죠. 이제 100배면 꺼린다. 1000배가 심부름을 하고 10,000배가 되면 나으리 하고 한다. <laughs> 대단한 표현입니다. 이 일본 작가 이하라 사이가쿠 이제 1600년대인데 돈이 가족의 가치를, 가족을 결속시켜주는 돈뿐이다. 그 당시에 그랬나 봐요. 생명을 보여주는 돈이다. 이게 일본, 우리나라도 이 동서고금이죠. 400년 가족관계를 한데 돈 때문에 돌아설 수 있는 것도 가족이다. 돈은 악이야. 만인을 만인의 늑대로 만든다. 독과 같이 무서운 돈, 영혼을 말라 죽이는 돈, 잔인함과 비열함, 무시무시한 악. 돈은 인간의 악마성을 부추긴다. 범죄가 엄청나죠. 그래서 이 교황이 악마의 배설물이다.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좀 글쎄요. 악마의 배설물, <laughs> 돈에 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 그 정도로 문제가 많다. 돈이 문제, 인성이 문제인가? 이제 그 뭡니까? 돈과 악한 인성이 결합한 거야. 박한상, 지존파, 막가파. 아들의 손가락을 잘라요. 보험금, 돈 탐나서. 자기의 발목을 <laughs> 60대 남자는 못 받아요. 보험금. 조상묘를 파헤쳐 또. 말도 못해. 수없이 많죠. 돈은 또 선이에요. 단비와 같은 미래에 돈이 있으면 지극한 행복감을 느낀다. 그 교재에 있어 표식이 인색한 기세에서 돈만 보기만 해도 난 배가 불러. 있는 것만 해도 영혼을 안주하게 하고 용기와 배짱을 높여준다. 교재에 있어요. 시저의 몸값 그. 그때 자기 몸값 오는 거, 뭐 해적들을 그냥 막 혼내주고 두목처럼 그렇죠. 에너지고 자존심이다. 돈은 야누스입니다. 진실과 희망과 행복과 야누스 두 얼굴입니다. 이중성, 양면성, 저주며 축복, 선, 악, 야누스 두 얼굴입니다. 돈은 신이다. 전능신. 히틀러가 악으로 부릴 전능의 힘이 있다. 그러나 만능은 아니다. 잠은 사지 못하고 식욕은 살 수 없어. 여기 영어 표현이 있어요. Money isn't everything. 아니다. 뭐 길게 있는데 <laughs> 여기 재밌는 이 친구가 그래 가진 돈 나한테 내가 그 고통을 <laughs> 받겠다. 뭐 이런 일이 돈으로 살 수 없는 거 manner, moral, 뭐 respect. 여기 클래스가요 계급이에요. 그다음에 integrity는 진실성, 상식, 성격, 사랑. 사랑은 돈으로 살 수 있어요. 여성들은 돈에 매료되고 요새는 남성들도 돈 많은 여성들을 찾아요. 저 뒤에 가면 이제 그런 게 나옵니다. 아주 그 신실한 기독교 컬럼버스는 영혼을 천당에 가도록 도와주는 보험. 그래가지고 뭐라고 그래? 하느님 아버지, 제가 황금을 밝혀줘도 돈에 대해서 황금을, 금을 찾아 나선 거예요. 돈은 신과 통할 수 있다. 교재에 있어요. 장현상 3만금, 10만금. 그래서 돈다발로 쳐대면 안 넘어가는 장사가 없다. 자, 불을 쓰면 <laughs> 중국 사람들이 <laughs> 돈을 쓰면 공무가 해결해. 공무원들. 이제 권한 있는 사람한테 돈을 쓰죠. 죄가 없다. 오해. 돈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. 인간의 집착. 양날의 칼과 같다. 물과 같다. 벌고 쓰는 얼음도 되고 폐수도 되고 은총도 되고 저주. 사람이 문제지 돈이 문제가 아니다. 돈으로 전부 그냥 돈은 악, 돈은 뭐 어쩌고 근데 사람이 먼저 자기의 마음을 다스린지 하는 얘기야. 자, 돈은 모든 걸 완성한다.
이 대부분의 돈으로 해결해요. 9가지 문제의 해답은 돈이다. 자, 모든 것을 완성하는 돈이다. 영국 속담이. 돈의 은밀성. 부부는 벗으면 돈지갑 한번 열어보지. 얼마를 버는지 모르는 게 많다. 2011년에 로또 1등 당첨자 112명을 설문인데 배우자에게 알린 41번. 혼자만. 이 배우자한테도 안 하는 게 27%. 그건 30%예요. 야, 어떻게 그걸 안 알릴 수 있을까? 나는 <laughs> 참 상상이 안 가는데. 설령 나중에 뺏기더라도.